네, 안녕하세요. 당구를 사랑하는 샤넬 마스터입니다. 방금 전에 비껴치기 굉장히 쉬워 보이는데 미스하는 거 보셨죠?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하는 실수고 저도 그랬던 실수예요. 자, 다시 한번 꼼꼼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굉장히 쉽죠, 비껴치기. 굉장히 쉬운 비껴치기예요. 그냥 회전 주시고 적당한 두께에 쳐서 이렇게 치면 어지간하면 다 들어가는 그런 비껴치기예요. 왜냐? 이적구가 장쿠션에 가깝기 때문에 그래요. 근데 만약에 이적구가 이렇게 올라와 있어 봐요. 이렇게 있을 때, 자, 이제 이러면 고민을 하죠. 왜냐? 회전을 많이 주고 치면 넘어갈 것 같아요. 그래서 회전을 빼서 땅 치는데 잘못하면 못 돌리는 실수를 하는 거예요. 그렇다고 회전을 많이 주면 넘어가기도 하고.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떤 방법을 쓰냐면 왈퉁을 이용하는 거예요. 왈퉁. 자, 그럼 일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어떻게 치는지 보셨나요? 얘를 좀 얇은 두께에 회전을 적당히 조절을 해가지고 라고 이렇게 치려고 했는데 회전이 조금 부족했던지 아니면 두께가 조금 두꺼웠던지 이런 미스가 나오죠. 두께와 당점의 절묘한 조합을 사용해서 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그게 굉장히 까다롭단 말이죠. 이렇게 맞출 수는 있죠. 맞출 수는 있는데 방금 보여드렸듯이 미스할 확률도 있다. 근데 이 미스할 확률을 올리려면 덜 민감하게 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럼 그걸 어떻게 치냐? 회전은 다 주고 두께를 두껍게 쓰는 겁니다. 두께를. 자, 그게 무슨 얘기냐? 자, 한번 보세요. 두툼한 두께에 회전을 다 주시고 그냥 이렇게 넣어놓으면 얘가 이렇게 왈퉁이 돼요. 왈퉁. 생각보다 많이 3쿠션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는 얘기죠. 속도를 굳이 죽여서 천천히 칠 필요가 없고 그냥 편안한 뱅킹하는 정도의 속도, 그 정도로 두툼한 두께를 잡고 회전을 다 주시고 이렇게 쳐놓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빠져나갈 공간이 없고 생각보다 쉽습니다.
자, 그러면 이 원리를 알았으면 이 방법을 다른 배치에 응용을 해봐야겠죠. 자, 보세요. 자, 코너 선상 거의 일자예요, 일자. 잘못 치면 키스가 있는 공이죠. 이럴 때 이 방법으로 치는 거예요. 두툼한 두께에 회전을 다 주시고 이런 식으로 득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이런 모양 기억해 주세요. 앞에서 보여드렸던 이 방법을 1적구가 원쿠션에 가깝게 서 있는 이런 배치에도 이용을 할 거예요. 이 배치는 얇은 두께의 당점을 조절해서 치려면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 같이 굉장히 민감해서 미스할 확률이 굉장히 올라갑니다. 그래서 아예 회전은 다 주고 두껍게 쳐서 그런 미스할 확률을 내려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공도 두툼하게 치는데 이런 느낌인데 좀 얇았어요. 지금은 다시 이런 느낌으로 치는 거죠. 이런 느낌으로 두툼하게 회전 살려서 치는데 3쿠션에서 2, 3에서 왈퉁을 이용하는 방법. 1적구가 이처럼 좀 더 안쪽에서 출발을 하면 약간 각도를 만들기 위해 당점을 살짝 내릴 필요는 있어요. 두툼한 두께로 치되 중에서 뭐 한 반팁 정도만 아래로 이런 느낌으로. 자, 오늘 이렇게 미스하기 쉬운 비껴치기 형태에 대해서 3팁 회전으로 좀 두툼한 두께로 편하게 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소위 말하는 왈퉁을 이용하는 방법이에요. 이 방법은 내가 두꺼운 두께를 쳤을 때 당연히 코너를 태울 수 있는 정도의 기울기는 있어야 돼요. 얘가 뭐 일자, 예를 들어 기울기가 한 이 정도는 돼야지 내가 이렇게 돼 있어 이 공을 두껍게 치면은 비껴치기를 돌릴 수가 없죠. 그래서 한 요 정도 되는 기울기에서 사용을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반대로 기울기가 이렇게 거꾸로 커지면 당연히 말이 안 되겠죠. 그래서 한 45도 되는 요 정도 기울기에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방법을 아시면 1적구가 붙어있든 허공에 있든 수구와 코너와 1적구가 일자선상에 있든 이런 세 가지 경우에 다 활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 원리를 잘 이용하셔서 왈퉁 꼭 자기 것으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샤넬마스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.
For you I'd fight, have fun doing things you like. I don't know if you'd be mine, but I know I can treat you.